하와도 갈빗대만으로 만든데 살아있잖아요. 생기를 불어넣지 않았는데도 살아있고 짐승도 생기를 불어넣지 않지만 살아있어요. 그 말은 아담도 흙으로 만들었을 때 살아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 몸을 따지면 아담 한 명, 하와 한 명이죠. 그죠? 그래서 둘을 만든 겁니다. 둘. 아담과 하와가 자웅동체가 아니잖아요. 근데 말라기서 이 장 십오 절에서는 하나만 만들었다고 그랬죠. 하나님이 아담에게 집어넣은 생기, 이 생기는 아담에게 넣었어요. 그죠? 하나. 그런데 생기를 하와에게는 안 넣었어요. 다시 말하면 몸을 따지면 둘이지만 생기로 따지면 아담과 하와를 합쳐서 하나죠. 하나님이 사람이라고 표현할 때는 몸이 아니라 생기, 즉 혼이라는 뜻입니다. 이게 혼입니다. 혼. 아담의 경우는 흙과 생기, 즉 몸의 재료와 본질을 다 언급했는데 하와에게는 몸의 재료인 것처럼 갈빗대만 설명했죠. 하나님이 여기서 말한 거는 둘 중에 하나만 말하고 있어요. 갈빗대라는 단어 하나만 나오니까. 그럼 이 갈빗대가 몸의 재료를 의미하겠느냐, 사람의 본질을 의미하겠느냐는 거죠. 중요한 것은 몸이 아니라 혼이죠. 하나님은 하와를 만들었을 때 이 하와의 몸을 설명한 게 아니라 본질을 설명한 거예요. 본질. 이 본질이 뭐냐? 갈빗대인 겁니다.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아담에게 넣은 생기를 하와에게로 옮겼다는 뜻입니다.